안녕하세요, 애니통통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산 액체괴물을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전에 쓰던 거 액체괴물, 진짜 산, 진짜 액체괴물 다 그냥 소개할게요. 총 세 가지고요. 야광 액체괴물 두 개, 갤럭시 액체라고 제가 그때 어, 올렸던 것 같은데 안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데 책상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는데 진짜 책상 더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여기 뒤에 사물이 있어가지고 이거 확대한 거예요. 원래 뒤에 책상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제가 나중에 책상 소개 올릴게요. 시간 있을 때 주말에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올릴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세 개인데요. 야광 액체괴물, 우유병 야광 액체괴물, 야, 그냥 야광 액체괴물, 갤럭시 액체괴물, 갤럭시 액괴. 제가 그 다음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그, 왜냐면 제가 내일 시험이어가지고 지금까지 시험 공부하느라고 어, 그 영상을 못 올렸고요. 어, 세 개 다 오백 원입니다. 이거 두 개는 오늘 산 거고 이건 거의 전에 산 겁니다. 여기 물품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이거부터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액체괴물, 갤럭시 액, 애물, 게, 갤럭시 괴물, 아, 갤럭시 괴물. 이런 식으로 이게 갤럭시 액체괴물인데 진짜 펄이 대박이에요. 펄도 있고요. 이게 꾹 눌러주면 물도 조금 찍히고요. 이게요, 진짜 랩도 조금 돼요. 이렇게 손가락 보이, 아. <laughs> 우리 이 냄새가요. 초점 안 맞춰, 아, 어, 중간에 안 맞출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자동 초점 해, 해놔가지고요. 음, 냄새가 밀키스 냄새 나요. 되게 탄산이거든요. 되게 탄산입니다. 이거 오백 원에 샀고요. 친구가 샀는데 이게 탄산 냄새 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는데 이거 오백 원입니다. 되게 탄, 탄산 냄새 나요. 밀키스 냄새 나고요. 또 조금 제가 손가락 보이시죠? 그 다음 액체괴물 한번 소개할게요. 오백 원, 오백 원 야광 액체괴물입니다. 투명하죠? 이따가, 어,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이걸 한번 해볼까요?
호잇. 되게 투명하죠? 다 보이잖아요. 야광 액체 괴물이어가지고요. 제가 한번 불을 한번 꺼볼게요.
이빨 한번 닦고. 야! 너 이리 와.
음, 야광이 잘 표시가 합니다.
너 왜 계속 찍어? 빨리 와.
저희 엄마께서 방에 들어와가지고요.
나 아홉 살부터 조치원 가야 돼.
저희 그 뭐지? 네, <laughs> 네. 저희 동생하고 엄마하고 말다툼이 있었네요. 어쨌든 아까 전에 보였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건 야광입니다. 야광이에요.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되게 이게 되게 특별하고요. 절대 안 먹고요. 물도 거의 찍힙니다. 랩 진짜 잘 됩니다. 제일 제가 지금 산 액체 괴물 중에서 랩이 제일 어, 죄송합니다. 휴대폰이 떨어져 버렸네요. 진짜 죄송하고 얘를 진짜 랩 잘 됩니다. 제가 산 액체 괴물 중에서요, 제일 좋아하고 아끼는 액괴고 액괴입니다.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야광 액괴. 네, 이렇게 모든 액괴 소개를 마칠게요. 합쳐서 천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바이바이.